지금부터 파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보니까 재료는 간단하군요.
음.
역시 파전이니까 파가 필요하고 해물은 또 원하는 대로 들어가면 되고.
네. 음. 네. 네, 네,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선생님 이거 반죽인 거죠?
음. 예.
계란 노른자도 다 같이 푼 거예요?
계란 노른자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카스테라처럼 라고 하는, 예, 쫀득함이 없어져 버리니까 계란은 아니고 치자를 넣었어요.
네. 부풀어 오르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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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아, 치자를 넣는 이유가 있어요?
어, 맛있어 보이죠.
음.
아무래도 식감이. 예.
좀 더 노릇노릇해 보이라고?
네, 네, 네.
아, 계란은 아, 반죽에 넣지 않는다.
음. 네, 네, 네.
뭐, 요 해산물 다 이렇게 있는 거라서 따로 뭐 크게 손질할 게 있나요, 선생님?
네. 아까 우리 시장에서 헤엄치는 오징어 가져왔다, 그죠?
응.
<laughs>
오징어는 어떻게 손질을 따로 해요? 그냥 썰어서 너무 아니고?
이런 껍질 있으실 때는 그냥 넣게 되면 이제 그 먹색이 이제 음식에 배어 나와서 별로 좋지가 않아서 살짝 칼집을 넣으시면 껍질을 이렇게 쉽게 벗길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음, 음. 네.
그리고 혹시라도 미끄럽다 싶을 때는 소금을 손에 한번 이제 묻혀서 이렇게 잡으시면 미끄럼 없이 이렇게 쫙 빠집니다.
네. 음. 아, 오징어 껍질을 벗기는 게 낫군요.
네.
어.
여기 보면 제가 물기를 최대한 이렇게 좀 빼놨거든요.
음.
요 이유가 뭐냐면 우리 다른 지역에 제가 가서 이렇게 파전을 이제 해주시는 걸 먹을 기회가 있었는데 타 지역에 가니까 이제 파도 송송송 이런 것도 다양하게 송송송 썰어서 한꺼번에 반죽해서 전을 구워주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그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음.
그래서 아, 우리랑 참 다르구나.
어.
우리만의 전통 방식인 찌짐, 찜 방식으로 오늘 한번 보여드리고자 준비했어요.
네. 어, 선생님, 그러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찌짐이라는 게 전이랑 다르다는 이야기인가?
음, 음, 음. 아, 네네.
네.
수분 조리, 저수분 요리처럼 뚜껑을 덮어서 최대한 뒤집지 않고 이제 그 그대로 저온숙 어, 익히는 거.
네.
동네 파전 형식으로 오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올라갈 것을
파전 쳐다보기만 해도 든든해지는 기분.
하는 동안 이제 뚜껑 좀 닫아 볼게요.
네.
네가 없는 날은 화가 나. 네 말고는 생각 안 나.
아, 동네 파전 스타일.
예.
진짜 우리 흔히 아는 그 휘리릭 휘리릭 굽는 전이 아니고.
팥 깔고 반죽 올리고 그 해산물 올리고 팥 깔고 반죽 올리고 해산물 올리고.
음.
자, 이번에는 해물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음, 첫째 중요한 육수 내는 음, 베이스와 양념장 만드는 것들 준비했습니다.
아, 아, 해물탕에 육수를 따로 내야 되는 거예요?
요거는 살짝 어쩌면 끓이면 끓일수록 달콤한 맛이 올라와요.
음. 음.
그것보다 또 밑에서 받쳐주는 시원한 맛이, 칼칼한 맛이 있으면 더 맛있으니까.
베이스를 깔고 간다.
네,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어떤 육수를 하나요? 근데 보니까 보통 이렇게 우리 그 해물탕이나 이런 거 하면 된장도 좀 한 스푼 넣잖아요.
네.
어, 어.
부산에서는 해물탕 할 때 된장을 잘 풀질 않아요.
아, 그럼 혹시 비린내나 잡내 같은 거는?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내륙 지방 같으면 싱싱한 해산물을 잘 구할 수가 없어서 이제 동결된 거라든지 그런 것들을 구매해서 올 때는 비린 맛이나 혹시라도 갑각류에서 나는 그런 비린내가 있어요.
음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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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금방 먹을 땐 나지 않는데 두고 나면 식기만 식어도 비린내가 올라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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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부산 같은 경우에는 마늘과 다른 향채를 이용해서 미나리나 이런 걸 이용해서 해도 충분히.
음, 음.
예, 우리 오늘 다 다른 거 가져왔잖아요.
아. 네.
그럴 때는 굳이 안 넣어도 됩니다. 고춧가루 다섯 큰술, 고추장도 두 큰술 정도, 혼다시라고 해서 참치, 예, 이건 저희 어간장.
참치액. 네. 음. 양념에 육수를 넣는 것도 이유가 있겠죠. 음.
음, 고춧가루 잘 불어라고. 음.
아. 어, 선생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저는 이제 집에 초등학생 애들이 두 명 있는데 같이 먹고 싶잖아.
음.
그럴 때는 뭘로 조절을 해요? 고춧가루를 좀 덜까요? 아니면 고추장을 뺄까요?
아이들과 만들어 드실 때는 고춧가루보다는 그냥 건고추로 그 맛과 향만 살짝, 어, 또 너무 빨간 것보다는 아이들은 진짜 맑은 거 먹으니까 어머니께서 조금만 조정해서 이렇게 그냥 붓으로 한 개 정도만 <laughs> 안 그러면 굳이 안 넣어도 되고, 예.
음. 아. 네, 네. 네, 네. 아. 네.
이것은 기호에 따라서 가감하시면 됩니다.
음, 건고추로 조금 매운 맛을 조금 조절을 해주자.
이건 양념장이잖아요.
네.
양념장 소스는 미리 만들어 놨다가 언제든지 다양하게 활용을 하는데, 여기에 지금 제가 갈아 놓은 마늘을 넣지 않는 이유가 어, 보관하는 양념 소스에는 마늘을 안 넣어야지만 돼요.
음. 음.
그리고 요렇게 별도로 준비했다가 요게 이제 좀 지나면 또 빡빡해지거든요.
음. 네.
요거 한 큰술 넣고 요거 한 큰술 넣고.
음. 따로.
네, 마늘은 언제든지 직접 간 것을 넣을 때마다 갈아서 넣는 게 제일 좋아요.
<laughs> 조개 너무 좋아.
우리 예쁜 동생이 좋아하는 홍가리비.
맹 좋아요.
자, 요렇게 해서 준비한 육수, 양념장. 마늘은 사실은 <laughs>
한국인들한테 마늘은 이 정도라고. <laughs> 적당히 그냥 보통의. 어, 마늘은 K 한 스푼으로.
세 큰술 정도가 한 큰술이라 생각하고
음. 그게 뭐예요, 선생님? 세 큰술 정도가 한 숟갈이라는 게.
이렇게 듬뿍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끓게 냅두고, 끓고 났으면 김이 올라올 때 우리가 낙지 넣겠습니다.
네. 네, 냅두고. 음, 음. 예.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
네, 먹을 떠먹지요.
<laughs> 나보다 선생님이 더 만족스러운 표정. <laughs> 섭섭하세요?
네, 네.
아, 근데 진짜 와, 향이 너무 좋다 진짜. 그 있죠, 바다가 익은 맛. 아, 바다가 익은 향에다가 색깔도 지금 너무 예뻐, 그쵸?
낙지가 너무 귀엽, 귀여운 게 들어갔는데 낙지를 처음부터 넣으면 질겨져서 다 익고 나서 마지막에 한 김 낼 때 익혀주는 거.
음. 와. 네. 음. 오, <laughs> 이게 우리가 아침부터 그려왔던 기장 쪽파로 만든 동네 파전 스타일. 그리고 부산 해물탕. 우린 오늘부터 이걸 부산 해물한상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아! 야호.
근데 오늘 해산물의 맛을 즐기려고 많이 헹구지 않았거든요.
음. 음, 음, 음.
한 번만 해감 헹굴 정도만 했더니 간이 간간하니.
그 해산물의 향도 좋은데 선생님, 이거 그 기름 맛이 많이 안 나는 파의 향이 너무 좋아요.
음, 맞아.
오, 파가 엄청 촉촉하게 잘 익었어. 와. 음, 딜리셔스. 오, 좋아. Very good. Nice. 너무 좋다.
드셔보세요.
그리고 아까 우리 분명히 맑게 넣었는데 그새 뽀얗게 약간 이게 조개에서 나온 육수가 뿌얘지는 거죠.
그치.
음.
새로 넣어서 해물탕을 끓이지.
<laughs> 나는 홍가리비의 이 단맛이 너무 좋아요.
아, 국물이, 국물이 억수로 깔끔한데요, 선생님? 네. 국물이 이렇게나 최근에 먹은 국물 중에 이렇게 깔끔하고 시원한 국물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내가 제일로 좋아하는.
와! 음! 음. 음!